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clears throat> ETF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고 계시기 때문에 요거 관련된 설명을 좀 해달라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 왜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가장 이슈가 되는 게 GBTC입니다. GBTC. 그래서 GBTC가 지금은 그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는 ETF의 이름이지만 그전에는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파생 상품으로 나온 신탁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비트코인이 미국 내 자산으로 인정받지 못해서 그래서 SEC가 규제받는 미국 기관 및 개인 퇴직연금 401이라고 합니다. 401 직접 투자 불가능을, 그러니까 투자 자체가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운영하기 위해서 GBTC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GBTC는 비트코인으로 바로 팔아서 전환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OTC 마켓에서만 판매할 수 있다는 이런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 ETF가 나온 부분도 있고요. 자, 그래서 기존 GBTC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1000대 1입니다. 예, 1000개를 사야 비트코인 한 개를 구매하는, 그리고 아무나 구매를 못해요. 신탁이기 때문에. 자산 인증이라든가 이거를 구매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룰이 있어요. 뭐 자산이 얼마, 운영자산이 얼마, 보유자산이 얼마, 뭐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 거기에 충족된 세력, 기관들만 구매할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6개월간 lock-up이 걸립니다. lock-up이 걸리고 수수료는, 거래 수수료는 2.5%입니다. 2.5%. 그러니까 지금 0.3%, 0.2% 이렇게 하거든요. ETF 거래 수수료는 엄청 비싼 거죠. 한 10배 가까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요런 GBTC라는 게 예전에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수요가 많으면 프리미엄이 붙고 수요가 적으면 옵션하고 조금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 대신 옵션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일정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47K 간다 이렇게 하면 그 기간에 이제 47K 도달하면 뭐 20배, 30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고, 만약에 도달 못하면 다 돈이 다 사라지는 그런 구조지만, 조금 어쨌든 일정 기간 lock-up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옵션이랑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ETF가 나오면서 GBTC에 있는 자금들이 지금 판매가 GBTC가 시장에 던져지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매도가 비트코인이 1대1로 거래되기 때문에 시장에 매도가 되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지금 하락이 되고 있는데, 자, 그래서 ETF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ETF는 상장 지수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생각하시면, 자, 비트코인을 추종하는 지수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트코인이 오르면 ETF도 오르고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ETF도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가격이 달라요. 비트코인은 한 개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으로 보시면 4만 달러라고 치면 GBTC, 요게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는 그 ETF거든요. ETF는 37.04달러예요. 그러니까 한국 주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펀드 개념으로 접근을 일단 먼저 해볼게요. 삼성 펀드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펀드가 있다라고 칩시다. <clears throat> 삼성전자 옛날에 한 개당 액면가가 100만 원이었죠. 근데 나는 100만 원이 없는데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싶다. 근데 주식으로 살 방법이 없어요. 100만 원짜리가 한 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잘게 쪼개서 삼성전자에 투자하고 싶은 소액 주주들도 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삼성전자 펀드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이지만 펀드로 10,000원으로 쪼개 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펀드 10,000원짜리를 100명이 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삼성전자 주식 한 개, 크라우드 펀딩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명이 투자를 해가지고 비싼 물건을 공동 소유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률은 대신 같이 가져가는 거죠. 자, 그래서 GBTC, 다시 이제 GBTC로 넘어와서 GBTC는 37.04달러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 마감가 기준으로. 자, 비트코인은 그때 얼마였냐면 41. 얼마였어요? 41.787 이 정도 금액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서 이제 괴리가 생기는 겁니다. 이제 주말장이 의미가 크게 없어질 겁니다. 자, ETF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운용이 안 됩니다. 예, 토요일, 일요일 나스닥이 쉬는 날 때 같이 쉬어버려요. 그러면 얘는 다시 월요일날 장이 재개할 때 갭이 생기겠죠. 비트코인이 주말에 움직였으면 갭이 생기겠죠. 맞죠? 그러면 그 갭에 따른 또 괴리적 움직임이 생깁니다. 자, 이거 일단 참고를 하시고, 자, 그러면 GBTC가 1300개 구매가 이루어져야 1비트 금액이랑 동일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ETF가 뭔지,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자, ETF 상품 자체는 운용기관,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이라든가 블랙록이라든가 아크라든가 이런 운용기관 에서 가지고 있는 수익 모델이 뭐냐면 수수료입니다. 거래 수수료. 얘네들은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수익 모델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거래를 통해 자본 축적하는 게 목적입니다. 오르고 내리고는 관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GBTC ETF는 현재 액면가 37달러고 비트코인 가격이 41,787이라고 하면 USDT pegging 개념이랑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대1이라고. 자, GBTC ETF가 1130개 판매되면 이제 약으로 했습니다. 약 디테일하게 막 100% 정확하게 하면 이건 이해를 돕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대략 41,810달러 정도가 나오는데 요렇게 됐을 때 1비트를 구매해야 됩니다. 이론상. 왜 1비트를 구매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비트가 만약에 41,787에서 거래된 ETF 이 1130개가 비트가 5만 달러가 됐을 때 만약에 구매를 안 하고 ETF 판매 시에 비트코인을 구매해 놓지 않았다고 치면 이 차액인 18,000달러에 대해서 수익분이죠. 18,000달러에 대해서 GBTC 운용 자산업체에서 자기들 돈으로 수익금을 내줘야 됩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을 구매하지 않았다면. 그래서 1대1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을 구매해놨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비트코인 시장에 팔아서 그 수익금으로 ETF 사람들한테 주면 되겠죠. 그러면 자기들은 거래 수수료만 챙길 수 있는 구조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게 가장 쉽게 설명을 해놓은 겁니다. 근데 여기 제가 적어놨죠. 하지만 GBTC ETF 판매 개수와 동일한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면 비트코인을 판매해서 수익분을 ETF 고객에게 주기 때문에 수수료만 챙기는 구조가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신탁사에는 유동성 비율, 비유동성 비율, 리스크 수요 공급 비중을 따져서 ETF 운용 자금풀을 결정하고 ETF 구매 개수 등을 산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 그림판에 그려놨는데, 자, GBTC 1130개를 샀습니다. 이 1130개 현재 가치는 1비트코인이랑 동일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비트코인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가치는 동일해요. 만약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면 GBTC의 가격이 1130인데 이게 가격이 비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가격은 동일합니다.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라면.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GBTC 1130개를 판매해버리면 올라가면 손해인 구조가 돼요. 반대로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회사의 이익 구조로 수익 구조와 리스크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ETF 운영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불안정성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신탁사에서는 이 불안정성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불안정성 리스크가 없는 자기들은 수수료에 대해서만 안전하게 수익을 추구하겠다라고 만든 게 ETF입니다. 예, 올라가고 내려가고에 대한 수익은 고객이 챙겨가는 거고, 이해되시죠? 이제 정확히. 자, 그래서 지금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자면, 자, 지금 이 GBTC 신탁에 있는 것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지금 30% 가까이 붙었기 때문에 수익으로 전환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1000대 1이죠, 비중이. 그러면 만약에 GBTC 신탁이 1000개가 판매가 되면 비트코인 1개가 시장에 던져져야 됩니다. 자, 지금은 ETF가 BTC지만 이전에 신탁에 물려있는 이 GBTC 있죠. 신탁에 들어가 있는 GBTC 자금이 시장에 던져지면 비트코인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GBTC에 있는 판매된 GBTC가 신탁이 판매되면서 비트코인이 시장에 던져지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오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채굴자들 매도, 그 다음에 그 단기 홀더들 매도 물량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현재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총 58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on-chain상에 560만 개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관리 BTC 이거는 이제 기록해 놓은 요거 보고서에 있는 내용이고, on-chain상은 현재 상황을 반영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유동성 갭 차이가 19만, 아니 19,500개입니다. 19,500개. 자, 그러면 이 판매, 아니다, 죄송합니다. 19만 5천 개입니다. 19만 5천 개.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갭이 발생을 했고, 요게 이제 추후에 월요일부터 코인베이스에서 던져질 매도 물량이라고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판매 단위는 1만 개씩 지금 시장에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없어질 때, 이 갭이 없어질 때 이제 그 GBTC 매도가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게 ETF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은 왜 ETF 상장됐는데 떨어지죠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 이러한 이슈 때문에 제가 카톡 정보방에도 12월 말부터 올려놨어요. 12월 말부터 올려놨고, 여기 24년 1월 15일 20일, 그 다음에 12월 28일 30일 날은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카톡 정보방에도 올려놨습니다. 요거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ETF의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IBIT 같은 경우에는 블랙록에서 운영하는 ETF고, GBTC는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는 ETF인데, 자, 액면가는 달라요. GBTC 같은 경우에는 37달러고 IBIT 같은 경우는 23달러입니다. 근데 차트는 차트 모양 보세요. 동일하죠. 예, 그러니까 액면가만 다르게 움직일 뿐이지 전체적인 차트 모양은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예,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ETF 수수료가 비싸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에서 그레이스케일 ETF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더 싼 요런 다른 ETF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락 상승 하락 상승 반복하는 그런 시장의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제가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한다고 정리했는데, 혹시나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라든가 아니면 카톡 저희 뉴스 정보방 있죠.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